고태웅 출시 이후 선픽인 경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고태웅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장백호, 오경민, 구대철, 고민구 등 투빅 조합을 맞추면 상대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스크린으로 고태웅의 공격을 막기 어렵도록 도와주고 스크린을 피해서 블락에 성공하더라도 대부분의 루즈볼을 가져가고 방해슛이 튕기더라도 투빅이기 때문에 다수의 리바운드를 가져가면서 결국에는 고태웅이 칠 점 팔 기의 슛으로 꾸역꾸역 많은 득점을 하면서 승리를 챙겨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상대팀이 선픽으로 고태웅을 가져갔을 때 충분히 대항할 수 있는 조합 중에 하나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상대팀이 고태웅을 가져가면 우리 팀은 홍익현과 강백호를 동시에 가져옵니다. 상대팀이 장백호를 가져가면 공격 시 루즈볼뿐만 아니라 수비 시에도 강력방해로 백업 수비를 다니기 때문에 백호를 꼭 가져오는 편이 좋습니다. 박백호를 가져오는 것도 좋지만 고태웅을 수비할 것을 생각하면 스피드가 빠르고 강력방해가 있는 장백호가 조금 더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팀은 오경민, 구대철, 고민구, 각현준 중에 투빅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 팀은 최종적으로 각현준, 각치수 등의 파워형 센터를 가져오면 조합이 완성됩니다. 가끔 상대팀에서 홍익현을 막기 위해 투빅을 포기하고 원빅과 신호일, 허태환, 이정환을 가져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상대팀은 서태웅 투빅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쉽습니다.
俺を信じろ。
上等だ。
よし。リバウンド王桜木、ナイスアシスト。俺を信じろ。
俺を信じろ。もう手加減はいらんぞ。俺を信じろ。海南が勝つ。絶対勝つ。
俺は俺の仕事をする。
見てやがれ。天才爆発。絶対勝つ。天才。
まぐれがあるか。
さあ、オフェンスだ。天才。海南が勝つ。
絶対に負けん。
絶対勝つ。